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주는 자의 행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순례자교회 담임하시는 이석배 목사님 말씀 예언하시겠습니다.
사업보고 혹시 없으시면은 안건 토의, 예, 기타 토의 의견이 있으면 말씀하시고요. 오늘 뭐 저기 안건을 이렇게 낸 건 없습니다. 나온 건 없고. 예, 그러면 다른 뭐 의견들은 또 있으시면 생각하시면은 식사하시면서
당부 말씀 하나 드리겠는데요.
예, 예?
투표.
아, 투표, 참여 투표.
감사합니다.
예.
참여 투표를 좀 빨리 해주셔야 행사를 진행하는 교회에서도 식사를 준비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굿뉴스 부산. 예.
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귀하고 복된 우리 순례자 교회에서 나눔과 기쁨 월례로 하나님께 예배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모일 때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우리에게는 큰 말씀의 은혜로 또 교제의 시간으로 기쁨을 누리는 복된 시간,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시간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제가 알기로는 나눔과 기쁨은 그 이름 그대로 나누어주고 또 그 나눔을 통해서 기쁨을 함께 누리는 그런 아주 귀한 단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서경석 목사님이 만드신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나눔과 기쁨을 하면서 제가 늘 마음에 이것은 결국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주는 자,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것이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상을 잃지 않는다. 주는 자에 대한 상당한 중요한 말씀을 실천하는 그런 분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나눠주는 일을 하는 부족하지만 우리들에게 상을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왜? 주는 자이기 때문에. 여러분, 주는 자는 상을 받습니다. 주는 자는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기대하지 아니하고 나눠주지만 주는 것은 너무 귀한 것이기 때문에 엄청난 이자를 겹쳐서 받게 됩니다.
아멘. 아멘.
영원히 받게 됩니다.
아멘.
천국에서 받게 됩니다.
아멘.
나눔과 기쁨은 주인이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종들을 통해서 이 시대에 필요해서 세워주신 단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는 그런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갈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